올해 조금 욕심내볼만 하다 그래.
어,
음, 을해생.
네.
내가 뭘 하고자 하면 욕심을 좀 내야 돼. 근데 그게 오월, 유월서부터 그래. 삼, 사월에는 안 됐어.
음,
안 됐을 거야. 상반기에는 안 돼. 이제 오월, 유월서부터는 욕심을 조금 내봐라 그래. 그 정도로 조금 풀린다. 아무리 시냇물도 큰 물이 된다 그래. 내 물 안에 가둔다 그래. 을목이라서 물줄기가 있는 물을 빨아먹고 살아야 돼. 한마디로. 그러니까 물줄, 물 갖고 소용하는 업, 그런 것도 아주 잘 맞고 괜찮다 그래. 직장 놓고도 그런데 일을 하면 좋다 그래.
음, 네.
승승장구한다 이거야 자기가. 적군도 아군이 되고 그런 형국이야.
음,
아군은 더 나를 더 아주 그냥 업어주고 하는 형국이 된다 그래.
음,
갈등 이런 거 뭐 누구든지 각각 가정마다 다 없을 수는 없어.
음,
근데 그런 거는 다 이겨내고 지나갈 수 있어. 부모 자식이니까. 근데 남하고는 조금 갈등이 있으면 오래 간다 그래.
네. 음, 네.
예, 고집 때문에. 그러니까 그것만 좀 대인관계만 잘하면 괜찮다 그래.
음,
직장이 됐든 뭐 학교가 선후배가 됐든 그런 거.
음,
그거만 조금 잘해라. 연인관계도 그렇고 이 나이 되면 조금 그런 거에 아주 최고치로 달하니까 그런 것만 조금 잘해서 지나가라. 그러면 괜찮다 그래. 또 서른여덟 살 돼지띠 말 못할 외로움이나 답답함이 많아.
아,
음, 응어리가 많다 이거야 가슴에.
네.
개해야 검은 흑돼지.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다 못 배웠어. 그래갖고 이렇게 하고자 하는 거 그런 거를 조금 성취를 해야 돼. 올해 조금 그런 거를 해도 괜찮다 그래.
음,
자기가 쓸 만큼 먹을 만큼 이거는 다 갖다 채워줘.
음, 네.
그래도 그래도 작년서부터 문은 열린 사람이야. 그러니까 괜찮다 그래.
음,
작년서부터 많이 열렸어. 그래도 시기가 조금 사람들이 시기 질투할 수 있는 시기가 지나갔어. 그래도 이제 요 달만 잘 지나가면 괜찮아.
음,
요 달은 조금 요 달까지가 안 좋아.
음,
요 달은 수가 많이 안 좋으니까 자기가 이제 부각되고 인정받으려면 유월 달서부터는 문이 다 열렸어.
네.
그러니까 괜찮다. 혼자 살질 말아라. 어, 어.
음,
이 사람은 혼자 살면 안 돼. 이런 사람은.
음,
왜 그러냐면 우울증이나 자살할 수도 있어. 그런 기운을 가진 사람이야.
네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신경 써야 된다. 외로움이 많은 사람이라.
네.
예, 그리고 남편 있고 자식 있어도 그런 거 많이 타는 사람은 어쩔 수 없어 또.
음,
응? 그러니까 그런 것만 극복을 잘했으면 좋겠다 그래.
네.
음.
신해생, 이제 올해, 올해 운은 아주 괜찮다 그래. 근데 신해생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야. 삼, 사월이 조금 안 좋고 칠, 팔월이 안 좋아. 일 년이 열두 달이라면 삼, 사월, 칠, 팔월.
네.
이때는 조금 수가 안 좋다 그래. 그러니까 남은 달은 다 그래도 괜찮아. 그 뭐 직장에서 승진수도 있고 문서수도 있고 아주 괜찮아. 다들 바빠. 요 나이 된 사람들은 이제 나쁜 게 이달만 지나가면 많이 바빠. 그래갖고 아주 괜찮다 그래. 조금 고집불통인데 근성이 조금 고집이 멧돼지 근성도 있고 조금 고집불통이야. 자기가 제일 잘 나가는 줄 알지. 근데 이런 사람들은 조금 가정 갖고도 조금 문제가 오고, 왜냐면 신금이잖아. 올해 경금인데. 그러니까 가정에도 티격태격 티격태격 할 수도 있어.
음,
조금 근데 냉정한 게 있어. 좀 냉랭해 사람이. 응. 그래서 금이 좀 차니까 또 더군다나 냉랭할 수가 있어. 근데 그냥 몸도 조금 안 좋으란 수고, 물줄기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.
네.
위도 안 좋고 많이 안 좋아.
음,
그런 것만 조심하면 괜찮다. 가정을 갖고 있으면 또 이별수도 별거수도 있고 그래.
음,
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바짝 써라 그래.
음,
또 육십두 살 기해생. 이 사람들은 기해 대지는 기토야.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많아 거기가.
네.
갈수록 저 재미가 있어 사는데.
음,
아유 그래 지금이 최고다 이런 시절이 와 계속.
네.
왜냐면 근데 조금 기토라서 욕심이 많지. 응?
음,
다 자기 땅이야. 다 내 땅이야. 여기 범위가 다 내 거야.
음,
바운더리가 다 내 거야. 응? 그래도 이 사람은 괜찮다 그래.
음,
몸이 조금 약한데 특별히 건강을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. 관절, 디스크 뭐 이런 거, 방광, 괴질, 괴질 이런 것도 많이 신경 써야 되고.
음, 네. 어,
아주 올해 문서 갖고 구, 시월에 좋은 일 있다. 구월달, 개달, 돼지달 요때는 문서 갖고 뭐 이동변동수가 들어오면은 이동변동 해도 좋다.
어, 네. 어, 네.
아주 괜찮아. 여기까지 돼지 떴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